라이트 켜주세요. 누구야? 아니 누가 이 라이트?
좋은데?
컷! 오케이. 아까 라이트 킨 사람? 라이트 켜주세요. 누구야? 아니 누가 이 라이트?
좋은데?
컷! 오케이. 아까 라이트 킨 사람? 라이트 켜주세요. 누구야? 아니 누가 이 라이트?
좋은데?
컷! 오케이. 아까 라이트 킨 사람? 라이트 켜주세요. 누구야? 아니 누가 이 라이트?
좋은데?
컷! 오케이. 아까 라이트 킨 사람? 라이트 켜주세요. 누구야? 아니 누가 이 라이트?
좋은데?
컷! 오케이. 아까 라이트 킨 사람?